쿠킹애플입니다. 이번에 구독자 30명이 돼서 <clears throat> 구독자 30명 기념으로 인스 이뱅을 하려고 해요. 어차피 제가 인스 처분도 하려고 했고 <clears throat> 인스 판매도 잘 안돼서 이뱅을 열어야겠다 했는데 일주일, 2주, 3주, 2, 3주밖에 안 지났는데 구독자가 30명이 넘어서 제가 이뱅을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일단은 먼저 이런 우체국 박스 1호에 가고요. 1호인데 좀 크죠? 인스하고 마테 포장용품만 낼 거라서 좀 커요. 일단은 여기 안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봉투를 들어갈 거예요. 잠깐만요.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봉투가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이런 마테들이 있어요. 마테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테는 총 7가지고요. 여러 가지 있어요. 거의 다 다이소 거고 다 다이소 거예요. 얘는 핑크홀에서 팔고 있었는데 예전에, 요즘에는 안 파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인스들이에요. 엑소 인스, 찬열, 백현, 얘는 모르겠어요. 루안인가? 그 다음 피늘깔 불투명, 투명, 그 다음 백현, 찬열. 이거는 또왕님 인스인데요. 또왕님 인스 약 85장인데요. 최송화하고 이 우주하고 이 장미가 있어요. 이 인스들입니다. 그 다음 구데타마하고 미니언, 그 다음 이모티콘, 푸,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원래 이거 다 판매하려고 했던 건데 이거 구데타마, 미니언, 푸, 백현, 엑소들 보이시죠? 땡큐, 다이아, 투명, 투명 다꾸, 캐릭터 다꾸고요. 투명, 투명 인스고요. 피넛걸 다 있어요. 지켜보고 있다. 어머. 그 다음 라벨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제 수제 케이스인데요. 얘는요, 수제 케이스인데 제가 수제로 만들었어요.
얘는 수제 케이스인데요. 이게 뭐지? 갤럭시 S2예요. S2. 갤럭시 노트2. 노트2 S2래. 아닌데? S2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이상으로 구독자 30명 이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